B좌표. G1이랑 여기는 Y 달라 여기.
자, 시작해 봅시다.
진짜.
평면 좌표는 앞에는 솔직히 완전 기본기여서 별다른 새로운 얘기는 없을 거예요.
땡.
수직선상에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고 싶다. 누가 더 오른쪽에 있는지를 몰라. 거리 d를 구하고 싶어.
네.
그러면 x2-x1의 절대값을 구하면 되는데 누가 더 오른쪽에 있는지를 알고 있는 상황이라면 오른쪽에 있는 x좌표에서 왼쪽에 있는 x좌표의 좌표를 빼주면 되는 거지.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원점과 x1이라고 하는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 건 그냥 x1에 대한 절대값 구해주면 되는구나 봐주시면 되는 거고요.
네.
여기에 있는 모든 문제는 다 푸는 거야. 이거 푸는 거예요, 안 푸는 거예요? 묻지 마시고 다 하세요.
보기 원도.
네, 보기 원에 있는 것들 나와 있다고 해서 안 푸는 거 아니고 다 하세요.
문제죠?
네.
네.
자, 다음에 나오는 건 좌표 평면 위에 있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건데 피타고라스 정리의 활용이라고도 볼 수 있어요. 예를 들어 A점의 좌표가 x1, y1이고 B점의 좌표가 x2, y2야. 근데 선분 AB의 길이를 구해달래.
네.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서 밑변 길이를 구해본다면 x2-x1이 되는 거지.
네.
그 다음에 세로 길이를 구하면 y2-y1이 된다라고 봐줄 수 있죠.
네.
그럼 이 빗변 길이를 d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d는 루트 x2-x1의 제곱 더하기 y2-y1의 제곱이라고 봐줄 수가 있는데 너희들 a-b의 제곱이나 b-a의 제곱은 어때?
같아요.
같다고 얘기할 수 있죠.
네.
그래서 뭐에서 뭘 빼서 제곱해야 되는지가 크게 의미가 없어. 그냥 너희가 원하는 값 x좌표에서 원하는 x좌표를 빼서 제곱하면 되고 원하는 y좌표에서 원하는 y좌표 빼서 제곱해서 더해준 다음 루트 씌워주면 돼. 예를 들어 A점 좌표가 5, 마이너스 7인데 B점 좌표가 마이너스 2, 3이야. 오케이?
네.
그러면 x좌표는 내가 위에 거에서 아래 걸 빼서 제곱할 거고 y좌표는 아래 거에서 위에 걸 빼서 제곱해도 상관이 없다고요.
오.
어차피 제곱을 하면 똑같이 나오니까.
네.
인정할 수 있겠어요?
네.
네, 그래서 그 얘기 지금 하고 있구나 봐주시면 되고 특히나 원점과 좌표평면 위에 있는 점 사이의 거리라고 하는 건 그냥 제곱 더하기 제곱에 루트 씌워주면 되는구나 라고 봐주시면 된다는 거죠.
네.
여기까지는 별거 없어요. 그래서 여기는 너희가 읽어보면서 한번 풀어보시면 될 것 같고 이거 뭐 풀어줘야 돼?
아니요.
한번 풀어보시죠.
아니요.
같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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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같이.
뭐야?
자, 볼게요.
<laughs> 아니, 아니 같이
뭐야?
넌 나가라 그냥.
같이.
너 이제 나가 씨.
자, 1번 문제를 보게 되면 AC의 길이라고 하는 것이 BC 길이의 2배다 얘기해준 거지.
네.
그럼 AC 길이는 뭐가 돼요?
AC의 길이는 뭐가 돼요?
A 플러스 C. 아, X 플러스 C.
X 플러스 3의 제곱 완전 제곱.
X
x 플러스 3의
완전 제곱 C.
제곱.
절대값이 되어져.
에? 뭐라고?
수직선이잖아.
아, 진짜.
아, 네.
뭐라고?
그죠, 그죠.
왜
수직선이잖아.
아, 네.
그러냐.
네, 네, 네.
그러면 x좌표에서 x좌표 뺀 거에 절대값 해줘야 된다 했었으니까.
외울 일이 없는데. 네.
네.
이해 가죠?
네.
2
BC 길이가 뭐가 돼요?
x 마이너스 3
22
BC 길이는 x-3의
절대값이요.
절대값.
절대값이라고요. 근데 여기에 두 배를 해준 게 똑같다 얘기를 해준 거지.
네.
2
절대값이 절대값이랑 똑같다 형태의 식이 나오면 이거 풀어줄 때 어떻게 풀어줘야 돼?
제곱.
범위 설정.
제일 괜찮은 거는 제곱해서 푸는 게 제일 간단하긴 해.
네.
오케이?
네.
제곱해서 풀거나 아니면은 하나는 그냥 빼서 풀거나 하나는 오른쪽 거에다가 마이너스를 곱해서 빼거나, 이 두 가지 만족하는 x값을 구하시면 되는구나 라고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얘는 전개하면 2x 빼기 6 돼가지고 x값 구하면 9 나오겠지?
2
얘를 만족하는 x의 값을 구하게 되면 마이너스 2x 더하기 6이 되니까 3x는 3, x는 1 나오겠네. 그래서 1 또는 3이 저 조건을 만족하는 x의 값이다 라고 정리할 수 있다고. 제곱해서 풀어도 돼. 오케이?
네.
다음 두 번째 문제. 요점과 요점 사이 거리가 루트 10이다. 그러면 얘에서 얘를 빼서 제곱하면 1 나오고 얘에서 얘를 빼서 제곱하면 a제곱인데 루트를 씌워준 게 루트 10이니까 그냥 제곱해서 10이다 해주면 되죠.
네.
그럼 a제곱은 얼마?
3, 9.
9가 돼서 a는 3이구나. 구해보시면 되겠다는 거. 안 어렵죠?
네.
2
저 절대값이 음.
절대값이 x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니까 어떤 x라는 좌표와 3이라는 좌표의 거리라고 하는 건 x 빼기 3의 절대값이라고 생각해줘야 한다고. 만약에 x가 3보다 오른쪽에 있으면 그때는 x 빼기 3이 되는 거고 왼쪽에 있으면 3 빼기 x가 되는 거니까 절대값을 씌워준 게 두 수직선 사이의 점 사이의 거리가 된다라고 생각해야 한다고요.
이상
인정하죠?
2
네. 다음.
어떡해.
왜 자꾸 어떻게 그래? 왜? 뭐?
왜 저래?
자, 다음 거 가볼게요. X축 위에 있는 점들은 어떤 공통점이 있다?
Y가 0.
Y가 0.
Y 좌표가 0이다. 그래서 X축이라고 하는 건 Y는 0이라고 표현하는 거지.
네. 네.
그러면 X축 위에 있는 점 P가 있는데 그 점 P가 요 두 점 사이 거리가 같다라는 이야기를 해준 거야. 그럼 A, 0으로 놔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거리를 구하신 다음 같다라고 식을 세워주면 된다는 거지.
네. 네.
그러면 x에서 x 빼서 제곱하고 y에서 y 빼서 제곱하고 더해주고, 원래는 루트를 씌워야 되는데 하다 보면 알겠지만 둘 다 루트가 나오면 루트 씌우는 게 귀찮잖아.
2.
그러면 거리 제곱한 게 거리 제곱과 같다라고 해서 식을 세워도 된다고. A 빼기 1 제곱에다가 더하기 16 붙는 거잖아. 인정합니까?
네.
그럼 전개 진행해주면 a제곱 마이너스 6a 더하기 9 더하기 4가 되고 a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1 더하기 16이 돼서 1차 방정식이 돼요.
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6a 더하기 13이고 얘는 마이너스 2a 더하기 17이니까 넘기면 몇 a? 4a. 17 넘기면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a는 얼마? 마이너스 1이다까지 정리를 하시면서 마이너스 1, 0이라고 대답을 해주셔야 정답으로 인정이 되는 거라고.
네.
이거 이 실수 진짜 많이 하니까 좀 조심 좀 해요 이거. A값 A는 마이너스 1 구해놓고 맞았다. 문제 제대로 읽어봐야 돼. 뭘 구하라고 했는지.
네.
네. 마찬가지예요. Y축에 있는 점들은 어떤 공통점이 있어?
X
X좌표가 0이니까 0,a로 놓고 여기까지 거리 구하고 여기까지 거리 구한 다음에 같다 해서 A에 관한 2차 방정식을 풀어보시면 되는 거죠. 인정하죠?
2.
여기는 별거 없잖아, 솔직히.
아이고.
자, 삼각형의 외심과 외접원에 관한 이야기가 등장하는데 외심이 뭐야?
예.
다음 페이지 넘기면 바로 나오는데? 안 나와?
아, 내가
기원에서는 아까부터 1시간 동안 2시간 동안
그냥
아이고 불쌍해라. 자, 볼게요. 외심이라는 건 그냥 외심이라고 얘기를 하지 않고 삼각형의 외심이라고 해. 중요하니까 설명하는 거지. 아, 되게 말맞네.
아니.
자, 삼각형의 외심이야. 삼각형의 외심.
아니.
자, 알았어. 이해해. 자, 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심을 외심이라 한다고. 원의 정의가 뭐야?
같은 지점으로부터 거리에 점들의 집합.
같은 거리
막 동생 와가지고 형, 원이 뭐야? 이제 둥그런 거야. 뭐 이러면 안 돼.
동그라미.
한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들의 모임을 원이라고 하잖아. 그러면 삼각형의 외심이라는 건 삼각형의 외접원의 중심을 우리가 외심이라고 해. 그럼 이 외심이 등장하면 너희가 좀 기억을 해줘야 될 개념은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는 꼭지점까지 거리가 똑같다. 요게 가장 먼저 떠올라야 되고요. 따라서 이등변 삼각형이 몇 개 생긴다?
세 개.
세 개 생긴다. 그래서 각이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된다는 걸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망했어. 인정하죠?
네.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러면 그로 인해서 나오는 성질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긋게 된다면 한 점에서 몰린다는 거지. 그게 외심인 거고. 그래서 외심을 찾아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삼각형이 나왔을 때 외심이 어디 있어? 물어보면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을 찾으면 돼. 인정하지?
네.
그리고 각에 관한 질문들이 나오면 선을 꼭지점까지 연결해놓고 얘, 얘 똑같고 얘, 얘 똑같고 얘, 얘 똑같구나. 얘, 얘. 인정하죠? 게다가 한 가지 좀 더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는 게 뭐냐면 삼각형이 예각 삼각형이냐 직각 삼각형이냐 둔각 삼각형이냐에 따라 외심의 위치가 달라져. 예각 삼각형일 때 외심은 삼각형 내부에 찍혀 무조건.
네.
오케이? 직각 삼각형일 때 외심은 빗변의 중심이 외심이 돼 항상.
빗변.
네.
괜찮죠? 나중에 고3 때까지 계속 쓸 거지만 다시는 안 나와.
와.
그러니까 제대로 좀 기억을 해놔야 돼 이건. 마지막에 둔각 삼각형은 삼각형 외부에 찍힌다. 예를 들어 원이 나왔는데 둔각 삼각형이야, 외심이야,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인정할 수 있죠?
네.
네. 자, 다음으로 내려가서 너희들한테 이제 어떤 얘기들을 물어보냐면 세점좌표가 주어진 상황에서 얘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의 외심 좌표, 반지름 길이가 얼마냐 이런 식의 문제가 등장을 해요. 그럼 외심이라고 하는 건 정의가 뭐라고? 삼각형의
수직 이등분선의 교점.
그거는 성질을 이용해서 찾을 때 쓰는 거고 정의.
외접하는 원의
외접하는 원의 중심을 외심이라 한다는 거지.
중심.
아.
그럼 이 정의에 입각하여 이 점 외심으로부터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어떻다?
같다.
같다. 그러면 외심 좌표를 A, B로 놨을 때 A, B라는 점으로부터 A까지 거리, B까지 거리, C까지 거리가 어때야 한다?
같아야 된다.
모두 다 똑같다. 를 식을 세워보면 돼.
와.
그러면 A까지의 거리를 구해보자면 X에서 X 빼서 제곱하고 Y에서 Y 빼서 제곱하고 루트는 씌우지 마세요 그냥.
말이 안 돼.
네.
어차피 상관없어요. 씌워져 어차피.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X에서 X 빼서 제곱하고 Y에서 Y 빼서 제곱하고 마지막 세 번째 X에서 X 빼서 제곱하고 Y에서 Y 빼서 제곱하고 여기까지 따라오지?
네.
그런 다음에 얘네 세 마리를 전부 다 전개를 해요. 전개하시면 첫 번째 거가 a제곱 더하기 4a 더하기 4 나오고 4, b제곱 더하기 4b 더하기 4. 두 번째 거가 a제곱 마이너스 8a 더하기 16, b제곱 더하기 4b 더하기 4. 세 번째 거가 a제곱 마이너스 2a 더하기 1, b제곱 마이너스 14b 더하기 49. 얘네 세 마리가 전부 다 같은 거지.
예.
이 상황에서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다 빼버려요.
예.
그럼 1차 방정식 3개가 나온 거야, 지금. 1차식 3개.
네.
처음 거 간단하게 하면 4a 더하기 4b 더하기 8. 두 번째 거 간단하게 한 게 마이너스 8a 더하기 4b 더하기 20. 세 번째 거 간단하게 한 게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14b에다가 더하기 50까지 나오겠네. 따라옵니까?
네.
네.
그런 다음에 얘랑 얘랑 같다 해서 식 하나, 얘랑 얘랑 같다 해서 식 둘 가지고 연방하시면 a, b 값이 구해진다고.
예.
오케이? 그럼 얘부터 얘랑 얘랑 같다 해서 왼쪽 다 넘겨보면 12a, BB는 없어지네. 비비크림. 이제 12가 되는 거네. A는 1이구나.
Oh my god.
그 다음에 얘랑 얘랑 같다 해서 a에다가 1 집어넣어주면 마이너스 8 더하기 4b 더하기 20 나오고 여기다 1 넣어주면
머리 치워. 머리 치워. 머리 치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4b 더하기 50. 나한테 한 거 아니지?
아니 아니 아니.
계산해보면 18b는 얘가 12니까 넘겨주면 얘가 48, 12 넘어오면 36이다.
Oh my god.
b는 2 나오겠네. 1,2가 정답이에요. 게다가 문제에서 요구한 건 외심 좌표뿐만 아니라 반지름 길이까지 구하라고 했잖아.
네.
네.
그럼 반지름 길이는 외심 좌표로부터 셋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잡아가지고 거리, 얘까지 거리 구하면 되네. 5겠네 그러면.
응.
얘 1,7이고 얘는 1,2면 x좌표 똑같잖아.
네.
그럼 y좌표, y좌표까지의 거리가 되는 거지.
네.
인정하죠? 반지름은 뭐다? 할 수 있겠어?
네.
네.
두 번째 거로 가보자. 좌표 평면 위에 한 점 2,1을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 외심의 BC, 뭐라는 거야? 외심은 변 BC 위에 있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일 때 라고 이야기를 해준 상황이에요. 자, 삼각형 ABC가 있는데 A 좌표 2,1이래. 근데 삼각형 ABC의 외심이 변 BC 위에 있대. 무슨 말이야?
직각.
직각삼각형. 빗변 중심이 외심이 되는 거야.
네.
오케이? 요 경우만 요 변 위에 외심이 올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왜냐면 여기를 여기를 무조건 같아질 수밖에 없잖아. 왜냐면 외심이라 하면 꼭지점까지의 거리가 같다니까.
네.
이 그렇게 수식하지 마라.
인정해요?
네.
네.
그 다음에 얘를 동그라미 동그라미 xx 주면은 이 동그라미 더하기 2x가 180일 거란 말이야.
네.
네.
그럼 동그라미 더하기 x가 몇 도가 돼? 얘 강제로 90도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지.
네.
네.
인정할 수 있죠?
네.
네.
근데 그 좌표를 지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로 주어져 있는 상황인 거야. 근데 문제에서 요구한 건 AB제곱 더하기 AC제곱의 합을 구해주세요.
네.
얘제곱 더하기 얘제곱은 얘제곱이랑 똑같지.
네.
네.
근데 요 점에서 요 점까지의 거리를 구해보면 요 길이 구할 수 있죠.
네.
어디 길이요?
요 길이 A부터 여기를 M으로 줄까? M까지의 길이요.
네.
그럼 AM의 길이를 구해보면 선분 AM은 빼서 제곱하고 빼서 제곱하면 4 나온다. 루트 13이군요. 인정?
네.
그럼 얘가 루트 13이니까 얘도 루트 13이고 얘도 루트 13일 거 아니야.
네.
네.
근데 문제에서 요구한 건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 물어봤잖아.
네.
그럼 얘 제곱 더하기 얘 제곱은 얘 제곱이랑 똑같지.
네.
그럼 2루트 13 제곱은 얼마야?
52.
52.
52.
그럼 정답 52겠네. 할만하죠?
네.
어려워?
아니, 좋아요.
빨라? A급보다 훨씬 나아?
네.
빠르네요. 약간 좀 천천히 해도 괜찮을 것
빨라?
근데 원래
아, 진짜로?
같아요. <laughs>
기원에서는 저 앞에 거를 3시간 동안 했어.
뭐라고?
기원에서 저 앞에 거를 3시간 동안 했어. 원 저기까지.
어떻게 하면 어떻게 될 수도 있어.
3시간 동안?
천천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토론식 수업?
그래갖고 좀 당황해갖고.
천천히.
다음으로 가볼게요. A좌표, B좌표 나와 있고 의미의 점 P에 대하여 AP제곱 더하기 BP제곱의 합의 최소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문제 유형이 두 가지예요.
네.
첫 번째는 A점 고정돼 있고 B점이 고정돼 있는데 X축 위에 점이 있대.
빠르네요. 네.
그래서 너희한테 얘 길이 더하기 얘 길이의 최소값 구해주세요 하는 문제가 나올 때가 있어.
네.
그때는 둘 중에 마음에 안 드는 애 하나를 잡아서 이 대칭되게 하는 직선에 대해서 대칭시켜줘요.
없어요.
어. 아, 아, 아니.
왜? 어.
직선을 구하면 된다.
그 다음에 요점부터 요점까지 거리를 구하면 얘 더하기 얘에 대한 최소값이 구해져.
라고 했는데. 뭐지?
왜요?
이거 어디서 배웠는데? 그러니까 이거 어디서 배웠는데 직선 어쩌고 했는데.
저게 왜 되죠? 말이 안 되는데?
저기
뭐지?
와.
저게 직선의 방정식.
판타스틱 베이비.
그러니까 지금 요 직선 위에 점이 하나 움직여.
장판. 네.
움직여. 근데 너희한테 뭘 구하라고 했냐면 P가 움직여.
아, P가 움직여요.
P가 움직이는데 얘 더하기 얘 최소값 구하래.
네.
인정해?
예.
우리 과학에서 입사각과 반사각 막 이런 거 배우지 않았나?
무슨 알겠어요.
안 배웠는데.
예.
안 배웠어?
아직 안 배웠지만.
그러면 알아봐. 자, 이게 대체 <laughs> 얘 더하기 얘 최소값 구하래.
예.
그러면 둘 중에 마음에 안 드는 애 하나 잡아가지고 튕기게 한 직선에 대해서 대칭시켜준 점의 좌표를 구해주시고 요 점과 요 점 사이 거리를 구하면 얘 더하기 얘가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똑같기 때문에 이게 합동이거든, 두 개가.
네.
입사각.
그러면 얘 요 점부터 요 점까지 거리를 구할 건데 최단 거리가 되는 건 얘가 제일 짧잖아. 이거보다 더 짧을 수가 없잖아.
네.
무슨 말인지 이해 가요?
네.
예.
이건 뒤에서 나올 거예요. 지금 여기 나온 문제랑은 좀 달라요. 근데 헷갈리지 말라고 미리 얘기해 주는 거야.
네.
오케이? 얘는 지금 구하라고 한 게 달라요. 뭘 구하라고 했냐면 AP제곱 더하기 BP제곱 합의 최소값 구하라고 했거든. 인정?
네.
여기까지는 너희한테 무언가에 대해서 최소값을 구해라 문제가 나오면 너희는 어떻게든 얘를 2차식으로 변환해야겠다는 생각을 해줘야 돼. 명제를 배우기 전까지는.
응.
너희가 명제를 배우고 나면 최소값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이 한 가지가 더 나와. 산술 기하 평균이라고.
명제요.
물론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라는 것도 나오긴 하는데 그건 잘 안 써. 나중에 고등학교 올라가서 너희가 고3 때까지 수능에서도 나오니까 내가 하는 말이야.
와.
너희한테 무언가의 최소값을 구해주세요 단어가 나오면 어떻게든 이 주어에 해당하는 걸 2차식으로 표현을 하고 표준형으로 변환해서 최소값 구하는 게 첫 번째.
네.
두 번째 최소값 구하는 것은 산술기하평균이라는 걸 너희가 기억해줘야 돼. 그건 뒤쪽에 얘기할 거야.
그게 뭐죠?
조화평균.
산술기하평균 쉬워요, 생각보다. 나중에 얘기할 거니까 그건 나중에 연습하는 걸로 하고.
뭐죠?
자, X축 위의 점이라고 했으니까 P점 좌표를 A, 0으로 잡아줘. 인정합니까?
네.
AP제곱 더하기 BP제곱 구하면 어떻게 나와? 너무 어려운 걸 물어봤나? 선분 AP제곱은 어떻게 돼?
A, B 제곱이 나오겠네요.
A 빼기
아닌데?
A가 2,3이고 P가 M면은 AP제곱은 어떻게 돼?
아니잖아.
A 빼기 2 제곱
A 빼기 2 제곱
그렇죠. A 빼기 2의 제곱에서
9제 아니 뭐야 9.
플러스 9.
빼서 제곱하면은 9 나올 거고 얘가 AP제곱이고 BP제곱은 B가 4,1이니까
네. A 마이너스 4 제곱
2
a-4제곱
플러스 1.
플러스 1.
플러스 1 2차식으로 표현을 한 거지.
네.
전개해서 표준형 변형하면 된다고. 전개해주면 a제곱 빼기 4a 더하기 4 더하기 9 a제곱 마이너스 8a 더하기 16 더하기 1 2a제곱 마이너스 4와 얘를 만난 게 마이너스 12a. 상수항들 계산하면 얼마 나오나? 13에다가 17 더하면 30. 표준형 변형 두 개를 2로 묶어주고 반의 제곱만큼을 더해주고 빼주고 밖으로 나가면 마이너스 18. 따라서 2가로 열고 a-3 전체 제곱에 플러스 12까지요. 최소값 얼마?
아.
3,
최소값은 12 아닌데?
1. 어? 1 아니에요?
뭐라고요?
아, 3, 3.
3,
에?
최소값이 얼마?
에?
아, 12.
12죠?
최소값은 12죠.
예?
네네네.
아, 저 1이 아니라 10이에요? 아, 저 못 봤, 아니, 못 봤, 아니. 아니, 머리 가려서 못 봤어요.
네,
1밖에.
또 내 잘못이야.
아니. <laughs>
역시 경황.
역시 형태.
아니, 아니, 잘못만 아니, 그게 아니.
자, 최소값 12지. 그래서 A가 3일 때 최소값입니다.
아니, 그냥 말한 건데. 아니, 탓이 아니고.
아무 말도 안 했어. 아무 말도 안 했어. 그럼 이 P점 좌표는 <laughs> 3,0이구나.
아니.
인정할 수 있죠?
아니,
네.
네.
아니, 1밖에 안 보여.
아이, 장난치는 거잖아, 쌤이. 장난치면은 너는 왜 자꾸 막 아니 아니 막 이러면서 해명을 하려고 그래.
미안해. 내가 허리
그냥 같이 웃으면 되지.
아니, 얘가 계속, 아니, 몰라.
뒤에 거 뺏어야지. 내 허리를 희생해서 시야를 보장해줄게.
알았어. 나만의 개그야. 개그 안 칠게. 미안해.
아니, 허리 희생시키는 게 조금, 그래서 지금.
오케이, 오케이.
허리야.
아니, 아니, 다 말한 거.
다음으로 가볼게요.
삼각형 세변 길이를 구해주세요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너희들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네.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과 같으면 어떤 얘기할 수 있었어?
직각삼각형이다.
삼각형 세변 길이가 ABC인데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c제곱이면 직각삼각형이다.
맞잖아.
맞죠?
응.
근데 사실은 그게 아니야.
뭐야?
예?
뭐야?
봐봐.
그러니까 맞긴 맞아. 맞긴 맞는데 좀 더 디테일하게 따져보면은 그게 아니라 얘는
아니, 맞긴 맞잖아.
바꿀 수 있다.
각을 판별하는 판별식이야. 각을 판별하는 거야.
아, 이각을.
아, C가,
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걸 만족하면
아,
아,
아, C가 90도.
각 C가 90도다라는 걸 의미하게 돼.
아, 음.
음,
그러면 삼각형에서 각 C가 90도라는 것은 직각삼각형이라 할 수 있잖아.
직각삼각형이다. 네.
네.
그래서 직각삼각형이구나. 각 C가 90도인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
네.
근데 만약에 A제곱 더하기 B제곱보다 C제곱이 더 크면 얘는 각 C가 90도보다 커야 의미가 돼.
아, 이건 둔각이다.
네.
그러면 삼각형에서 각 C가 90도보다 크면
둔각
분각이다.
둔각삼각형이라 할 수 있는 거지.
삼각형이다. 네.
네.
그래서 각 C가 둔각인 둔각삼각형이구나 할 수가 있어. 근데 얘가 더 크면 이제 문제가 돼, 이게.
음. 음.
얘는 각 C가 예각이라는 걸 의미하게 돼.
응?
즉 각 C는 90도보다 작아. 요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
네.
네.
각 C가 예각이면 예각삼각형이 돼?
안 돼요.
안 돼.
아니요.
아?
안 돼요.
각 A가 둔각일 수도 있잖아.
맞아요.
각 A가 직각일 수도 있고.
아, 아쉽다.
맞잖아. 그래서 요게 예각삼각형으로 연결이 되려면 조건이 두 개 중에 하나가 필요해. 변 C가 가장 긴 변이다. 이 조건이 필요하거나 각 C가 가장 크다. 가장 큰 각이다. 이 두 가지 조건이 붙어야 얘가 예각삼각형으로 연결이 될 수가 있다는 거야.
음.
네.
이해 가요?
네.
그래서 요것은 너희가 각을 판별하는 판별식이구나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고, 이게 예각삼각형 문제가 나오면 조금 너희가 대공황 상태에 빠지더라고요. 보통 보면. 무슨 말인지 이해 가죠?
어, 네.
그러면 얘는 일단 너희가 삼각형 세변 길이를 구해달라고 했으니까 선분 AB부터 한번 구해보자면 좀 친해져야 돼.
답이
점과 점 사이 거리 구하는 게.
네.
빼서 제곱하면 4고 빼서 제곱하면 16이고 루트 씌워주면 루트 20인 거지.
네.
이거 루트 밖으로 빼지 마세요 일단.
네.
빼는 것보다 이대로 두고 판단하는 게 삼각형을 판별하는 건 좀 더 편해요. 선분 BC 길이를 구할 거야.
빼서 제곱하고 빼서 제곱하면 그래서 루트 씌워준 루트 40이 되는 거지.
4 36.
5, 네.
인정하죠?
네.
다음 CA를 구하면 빼서 제곱하면 16이고 빼서 제곱하면 4죠. 그래서 루트 20 나와요. 무슨 삼각형이야?
이등변 아니.
직각이죠. 아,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등변. 선분 BC를 빗변으로 갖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인 거지.
아닌데 직각삼각이잖아.
아, 아, 아.
네.
제곱 더하기 제곱이 제곱이랑 같으니까. 근데 너희가 이거를 밖으로 빼주면 잘 안 보인단 말이야.
안 보이는데?
헷갈려.
그래서 요거를 가지고 생각하는 게 삼각형을 판단하는 게 좀 더 편해가지고 이걸로 해보시고 그 다음에 삼각형 판단되면 그때 그 다음에 빼주는 게 좀 더 편하다.
네.
이런 문제들은. 그리고 이거 답 쓸 때 이등변 삼각형, 직각 이등변 삼각형 이라고 쓰면 틀려요.
어?
어디를 빗변으로 갖는을 꼭 붙여줘야 돼.
아.
네.
선분 BC를 선분 BC가 빗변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야 라고 명칭을 해줘야 돼.
네.
오케이?
네.
이거 안 써서 감점 나온 애들 진짜 많이 봤어. 그래서 얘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죠. 각 A가 90도인 직각 이등변 삼각형. 요거를 꼭 붙여줘야 돼. 변 BC를 빗변인 각 A가 90도인. 똑같은 말.
네.
A, B, C.
아씨, 오늘 여기까지만 넘어야 되겠는데.
중선정리.
여기까지.
중선 정리까지 했으면 좋겠다.
안 돼, 안 돼.
아, 여기까지 합시다.
우리 중선정리 안 했어.
했어.
뭘 해?
오늘은 여기까지.
했어.
아니, 우리 그거 하고 안 쓰고 넘어갔어.
안 했을 리가 없어. 내가 중선 정리를 안 했을 리가 없어.
아니, 선생님이랑 안 하고 순쌤이랑
아니, 숙제
아, 선생님이랑 했어?
우리 수은쌤이랑 했어.
개짜증.
아, 선생님이랑 한 거야?
문제를 안 풀었어.
아, 그러면 난 모르지.
아니, 그 문제 증명해주시고 우리가 증명한 건 안 했어. 그 문제 두 문제 다 증명이라서.
이거는 너희가 증명을 할 수 있어야 돼.
아니야.
이거 증명할 수 있어야 돼. 증명하는 게 포인트야.
Oh my god.
왜냐면 문제들이 다 증명하시는 문제가 나와. 이런 식으로.
오.
안 돼, 안 돼.
학교 시험 문제에서도 증명 문제가 나와요.
안 돼. 너무 싫어.
이거 다 증명 문제야, 이거.
너무 싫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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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메테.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개념 노트 써요?
오케이.
네?
숙제 15까지인데.
개념 노트 써요?
올.